새로운 영상을 보기 시작하자.
Okay.
내가 먼저 시작할게. 아주 좋아. 뭐가 있지? 파란 후바바 껌이야. 너무 멋진데? 넌 뭐야? 나도 뭔가 맛있는 거야. 아니야. 이건 바퀴벌레가 들어있는 막대 사탕이야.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먹어? 하하, 누군지 운이 없네. 그만해, 제인. 너 없이도 해결할 수 있어. 와, 이건 정말 맛있는 사탕이야. 하지만 안에 바퀴벌레가 있는 건 별로지. 그냥 핥아서 먹어야겠어. 바퀴벌레는 막대에 남겨두자. 제인, 네 걸 먹어도 좋아. 어, 정말 이상하네. 좋아, 난 맛있는 후바바 껌이 있어. 어서 먹어봐야겠어. 정말 맛있네. 파란색 음식이 더 맛있지. 어, 안 돼. 내가 막대 사탕을 다 먹었어. 생각 못하고. 내 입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푸. 올리비아, 그만 소리쳐. 너 바퀴벌레 먹었어? 난 아주 맛있는 껌이야. 내가 이걸 먹는데 방해를 하고 있잖아. 어, 안 돼, 제인. 내 껌 안에 바퀴벌레가 있어. 뭐? 안 돼. 우, 왜 바퀴벌레가 내 풍선 안에 있지? 아, 네가 그걸 먹었는데 온통 껌이 다 묻었어. 안 돼. 바퀴벌레가 아직 내 위에 있어. 저리 가. 저리 치워. 너무 징그러워. 올리비아, 그만 웃고 어떻게 좀 해봐. 이 뚜껑 아래에 뭐가 있을까? 올리비아? 네가 더 망쳤어. 알아맞히고 싶었는데. 우와, 정말 맛있는 것이 여기 있어. 올리비아, 이것 봐. 파란 눈이 나한테 어울려. 제인, 그만 말하고 어서 해. 올리비아, 넌 정말 재미없어. 어, 난 토핑가루도 있어. 좋았어. 지금 이걸 맛봐야겠어. 맛있다. 난 아주 마음에 들어. 우와, 여기 아주 맛있는 레모네이드도 있어. 넌 뭘 보고 있는 거야? 네 뚜껑을 열어봐. 어서.
Okay.
좋아. 우와, 난 분홍색 무슨 간식이야? 난 아직 먹어보지 않았지만 분명 아주 맛있을 거야. 음, 이건 정말 아주 아주 맛있어. 지금 다 먹어야지. 어, 안 돼. 제인. 어, 도와줘. 나 목에 걸렸나 봐. <coughs> 구급대원 제인이 지금 너에게 가고 있어. 친구야, 이제 괜찮니? 그래, 고마워. 날 구해줘서. 넌 거기에 뭐가 있어? 지금 알아보자. 우와, 이건 멘토스야. 멋지지 않아? 너 뭐가 있어? 나 파란색 간식처럼 너도 이렇게 맛있는 분홍색 음식이 있는 거야? 음, 난 멘토스 너무 좋아하지. 자, 올리비아, 네 음식을 봐. 어서.
Okay.
좋아, 나도 뭔가 아주 맛있는 거야. 이건 환타 헬멧이야. 와, 이건 어떤 맛인지 궁금해. 지금 여기에 이걸 끼워두고 먹어보고 알아보자. 만세! 환타가 이 튜브를 통해서 바로 입으로 들어오는 것이 느껴져. 우와, 이건 딸기 맛이야. 올리비아, 나도 마셔봐도 되지? 안 되지. 아, 좋아. 그렇다면 너를 깜짝 놀라게 해줄 것이 있어. 내 음료수 안에 탄산가스가 너무 적은 것 같아. 지금 더 해줄게. <laughs> 어, 안 돼. 무슨 일이지? 왜 입안에서 거품이 가득한 거야? 이걸 참고 있을 수가 없어. 올리비아, 네가 나에게 뭔가 집어넣은 거야? 올리비아, 내가 다 젖었어. 하지만 아주 멋진 보스였어.
자, 동시에 열어볼까? 와우, 난 맛있는 거야. 넌? 이건 달콤한 체리잼과 분홍색 식용종이야. 제인, 너도 나랑 같은 거야? 그런데 파란색이네? 정말 멋지다. 좋아, 어서 먹어보자. 이 잼 정말 달콤하다. 난 아주 맛있어. 제인, 이건 정말 먹을 수 있는 종이야. 우와, 내 건 딸기 맛이야. 뭔가 재미있는 걸 생각해내야겠어. 맞아, 내 달콤한 잼을 모두 발라주고 그 다음에는 이걸 말아주는 거지. 달콤한 딸기 체리를 롤이 만들어줬어. 먹어봐야겠어. 음, 맛있다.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잼을 이용해서 내 종이에 고양이를 그리고 싶어. 와우, 정말 귀엽네. 잘 그리지? 이제 이걸 먹어봐야겠어. 잘 접어서. 와우, 너무 맛있는데? 마음에 들어. 음, 맛있는 종이를 다 먹어버렸어. 맞아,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내가 네 종이 하나 가져가도 될까? 화내지 말고. 그러지 말고 같이 게임을 하자. 이긴 사람이 두 가지 잼과 같이 이 종이를 먹는 거야. 좋지? 우와, 아주 좋은 생각이야. 내가 가운데 놓았어. 이제 네 차례야. 우와, 넌 게임 전문가네. 하지만 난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내가 이겼어. 만세. 맛있는 종이야. 나머지는 모두 내가 먹는다. 다 먹는다고는 말하지 않았는데. 내가 열어도 될까?
Okay.
만세. 나에게 뭐가 나온 거야? 우와, 이건 맛있는 주스와 젤리컵이야. 이것이 얼마나 맛있을지 난 벌써 느껴져. 쟤는 또 뭔가 맛있는 거야? 지금 주스를 먹어보자. 맛있어. 와, 그냥 병을 눌러서 마실 수 있어서 너무 편해. 아주 맛있어. 주스를 내 젤리컵에 따라서 마셔봐야지. 음, 더 맛있는데? 음, 정말 맛있어. 올리비아? 어, 일어나. 정신 차리라고. 네 뚜껑을 열어봐. 와우, 정말 맛있는 거야. 이건 분홍색 욕조야. 그런데 뭐가 있지? 우와, 이건 팝캔디야. 멋져 보인다. 지금 이걸 욕조에 부어주고. 그런데 욕조에 물이 없는데? 맞아. 제인에게 주스가 있어. 제인, 나에게 주스를 나눠줄래? 고마워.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보자. 우와, 거품이 아주 많이 생기고 있어. 진짜 거품 욕조 같아. 어서 먹어봐. 와, 마술 같아. 어서 먹어봐. 맛이 어떤지 지금 알아보자. 욕조로는 아직 마셔보지 않았어. 고마워. 나에게 나눠줘서. 나에게 팝콘들을 조금 줄 수 있어?
Nice.
우와, 맛이 어떤지 궁금한데 정말 톡톡거린다. 지금 먹어봐야지. 대단하네. 젤리컵도 어서 먹어야 해. 이건 정말 맛있었어.
게임을 하자. 하기 싫어? 좋아, 그럼 내가 먼저 열어볼게. 우와, 이건 신맛 시럽이 들어있는 주스 시럽이잖아. 정말 멋지다. 어서 다 먹어봐야겠어. 젤리는 맛있어. 잼은 어떨까? 지금 알아보자. 음, 맛있네. 하지만 너무 셔. 내가 먹을 작은 케이크를 만들어야지. 오, 이건 정말 달콤하고 동시에 너무 셔. 난 이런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 제인, 넌 뭐가 있는지 알아보자. 잘 발라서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어. 어, 달콤하고 셔. 난 이 맛의 조합이 너무 마음에 들어. 좋아, 나에겐 이건 기다란 사탕. 정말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건 가장 맛있는 파란색 사탕이야. 제인, 정말 맛있게 먹는다. 신맛재를 조금 추가해줄까? 제인의 사탕에 신맛잼을 조금 발라주자. 아주 재밌는 표정을 지을 거라고. 오, 왜 이렇게 신맛이 나지? 신맛이 날 수가 없는데? 올리비아, 네가 한 짓이니? 나에게 너의 신맛잼을 묻혔어? 너 정말. 손가락 씨름을 할까? 이긴 사람이 먼저 뚜껑을 여는 거야. 내가 널 이길 거야. 만세. 내가 이겼어. 난 뭐가 있을까? 우와, 이건 변기와 함께 추파춥스가 있는 거네. 추파춥스 아주 맛있고 예쁘게 생겼네. 파란색이 세-, 정말 예쁜 색깔이지. 여기 설탕가루도 있어. 지금 추파춥스를 여기에 찍어서 먹어봐야지. 음, 설탕가루가 정말 신맛이야. 하지만 사탕은 그대로 달콤해. 우와, 정말 멋지다. 나도 먹고 싶어. 제인, 나도 먹어보자. 너무 먹어보고 싶다고. 안 줄 거야? 그래, 알겠어. 난 분명 더 맛있는 것이 있을 거야. 난 뭐가 있을까? 우와, 이건 반지 사탕이야. 지금 껴봐야지. 나한테 되게 잘 어울려. 내 보석의 맛을 봐야지. 우와, 모든 보석이 이렇게 달콤했으면. 이건 뭐야? 이건 내 거야, 제인. 지금 먹어보고 말해줄게. 이 잼을 내 반지 사탕 위에 뿌려주고, 음, 분명히 맛있을 거야. 오, 이건 신맛이잖아. 하지만 아주 좋아. 음, 나도 먹고 싶은데. 올리비에, 나도 먹어봐도 돼? 나의 좋은 생각이 있어. 섞어보자. 우리 모두에게 내 신맛잼을 바르고 네 사탕가루에 담그는 거야. 음, 이건 분명 아주 신맛이지만 아주 맛있을 거라고. 엄마야, 이건 정말 너무너무 시다. 하지만 멈출 수 없는 중독적인 맛이야. 맛있다. 그래, 나도 맛있어. 왜 다른 사람들은 음식이 이렇게 많은데 넌 겨우 초콜릿 트윅스 하나뿐이야? 이거라도 아주 맛있기를 바라야지.
예, 잘 봐. 어디에 쓰레기를 버리는 거야? 아니면 넌 뭘 할 거야? 그만 투덜대. 여자애들처럼. 난 초콜릿을 어떻게 작은 조각으로 나눌지 생각했어. 전기톱이 도움이 될 거야. 야, 너는 지금 나에게 혼날 거야. 그만해. 우리는 건드리지 마. 난 생각도 하지 않았어. 이건 초콜릿을 자르기 위한 건데. 너희들이 무슨 상관이야? 하지만 그래도 우리도 고생했어. 고생했다고? 이건 트윅스야. 그래서 이 조각들도 아주 귀한 거지. 정말 맛있다. 정말 오랫동안 트윅스를 먹어보지 못했어. 이건 정말 믿기지 않은 맛이야. 이제 내가 초콜릿을 먹을 차례야. 하지만 먼저 포장을 다 제거해야 해. 이제 초콜릿을 먹을 수 있겠어. 이럴 수가. 어디서 이런 식욕이 나오는 거야? 트윅스가 정말로 그렇게 맛있어? 당연하지. 초콜릿이 무엇과 환상적인 조합을 이루는지 알아? 우유야. 아, 왜 나한테 다 던지는 거야? 이것이 얼마나 맛있을지 상상이 되지 않지? 초콜릿 우유와 초콜릿바, 초콜릿이 정말 많아. 너희들 뭘 보고 있는 거야? 존, 너도 먹기 시작할 수 있어. 마침 내가 한 가지 좋은 생각이 있어. 그냥 초콜릿을 먹는 것은 재미없지. 이걸로 엄청나게 큰 탑을 만드는 거야. 조각들을 연결하는 데는 누텔라가 제격이야. 와, 넌 진정한 건축가야. 자신을 존중하는 남자는 집을 지을 줄 알아야 해. 특히 초콜릿 탑이라면 더욱 그래. 여자애들은 남자애들이 만든 것을 먹을 줄 알아야 하고. 으아, 너희 무슨 짓이야? 야, 너희 뭐 하는 거야? 왜 탑이 흔들리는 거야? 으아. 어, 존, 우리를 용서해. 그냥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었어. 괜찮아. 헬멧이 날 살렸어. 이럴 수가? 칩스가 도대체 얼마야? 많아. 다 아니야. 너희들은 칩스가 많지만 나는 아주 작은 칩스 하나뿐이야. 이건 돋보기를 이용해야만 볼 수 있겠어.
보기에는 아주 맛있어 보인다. 이건 아주 아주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매우 매우 작네. 존, 네 차례야. 마침내 나는 아주 배가 고팠는데. 누가 이렇게 뚜껑을 닫았어? 이건 아무도 열지 못하겠어. 다른 공구의 도움이 없이는 안 될 것 같아. 이건 다른 말이지. 이제 내가 보여줄게. 칩스를 어떻게 먹는지. 얍! 우와, 떨어지고 있어. 맛이 정말. 오, 그런데. 그래, 칩스가 말 그대로 탑을 무너뜨려 버렸어. 이제 내가 맛있는 것을 먹을 차례야. 아, 제발 그만해. 난 그렇지 않아도 머리가 너무 아프다고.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칩스가 너무 맛있어서. 헬멧이 나를 구해줘. 난 충격을 거의 못 느껴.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그녀를 혼내줄 수 있을지 알아. 자동차를 이용해서 이 칩스로 만든 성벽을 무너뜨리는 거야. 정말 맛있다. 그리고 힘들어. 그래, 엠마. 넌 사탕에는 운이 없다. 고마워, 확인해줘서. 네가 없었으면 알지 못했을걸? 하지만 아직 모든 것을 잃은 것은 아니야. 가장 작은 사탕도 현대 기술을 이용하면 크게 보이게 할 수 있어. 예를 들면 아이폰을 이용해서. 이럴 수가. 이런 게 가능한지 생각지도 못했어. 당연히 가능하지. 그리고 이건 아주 맛있어. 존, 네가 먹을 차례야.
Thank you.
지금 내가 모든 사탕을 한 번에 먹을 거야. 하하, 우리는 준비됐어. 그런데 넌 아닌 것 같다. 하지만 이 책상 위에 다른 사탕이 또 있어. 손 치워. 이건 내 스키틀즈가 아니잖아. 이건 내 거야. 나만 먹을 거야. 어떤 색깔부터 먹기 시작해야 좋을지 결정하지 못하겠어. 추첨을 통해서 결정해야겠다. 자, 어떤 색깔의 사탕이 먼저 나올까? 이제 뽑았어. 초록색.
우와, 엄청 맛있는데? 다음으로는 모든 것을 그냥 먹을 거야. 정말 멋진 추첨기야. 이것이 나에게도 뭔가를 가져다 줄까? 이럴 수가. 커다란 사탕이야. 안에 더 많은 사탕이 들어있어. 마법 같은 추첨기야. 나도 하고 싶어. 사랑하는 존, 나에게도 사탕을 나눠줘. 나는 추첨을 못했어. 음, 좋아. 나는 아주 착하니까. 나는 모두에게 나눠줄 거야. 이번에도 나만 빼고 모두 운이 좋네. 나에게는 겨우 눈알 젤리 하나뿐이고. 존, 너 왜 웃는 거야? 눈알 젤리가 하나뿐이지만 그래도 이건 아주 맛있을 거라고.
Oh, come on.
엠마가 나에게 장난하기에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준 것 같아. 빠진 눈알은 누구도 그냥 지나치지 못할 거야.
All right.
으아, 엠마, 이것 봐. 내가 뭘 했는지. 이제 난 눈이 없어. 와, 정말 끔찍해. 이걸 저리 치워. 어? 어? 도와주세요. 엠마, 너 때문에 사람들이 고생하잖아. 영화 재밌다. 그리고 네스퀵도 맛있고.
Wait a minute.
어? 어디서 눈이 나온 거야?
Thank you. Come on!
이렇게 무서운 장난을 한 후에는 맛있는 눈알 젤리가 나에게 필요한 거야. 맞아. 그렇게 맛있는 것은 나도 거부하지 않을 거야. 존, 너 뭐 기다리고 있어? 아니야, 난 그냥 너희들과 다르게 의지력이 있을 뿐이야. 하지만 너희들 말이 맞아. 눈알 젤리 정말 맛있다. 우리에게 나눠줄래?
What? No!
그럼 나도 줘. 우리 친구잖아. 얘들아, 싸우지 마. 어쨌든 너희들 중에 누구에게도 주지 않을 거니까. 뭐야? 무슨 일이야? 나 너무 잘 보여. 너무 잘 보이는데? 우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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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눈이 많은 존이야.
자, 그럼 얘들아, 챌린지 시작할 시간이야. 나부터 할래. 내가 좋아하는 파란색. 실망시키지 마렴. 과연 뭐가 당첨될까?
Okay.
미란다, 속상해하지 마. 아무래도 파란색은 꽝인 것 같아. 이 쓰레기통 안에 있는 음식은 언젠가는 맛있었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잘 찾아봐. 뭔가 쓸만한 게 나올지 모르잖아. 이게 뭐야. 사람한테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지. 그건 나쁜 짓이라고. 어, 너무 더러워. 이런 건 안 돼.
P U.
이 챌린지 안에서는 된단다. 엠마한테나 가야지. 고민 없이 그냥 가장 화려한 걸 누르겠어. 빨강색. 엠마야, 네 촉은 오늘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 버튼 뒤에는 엄청난 게 기다리고 있다고. 장난감도 아니고 맛있는 것도 아닌 그거보다 훨씬 더 값진 거? 우와, 돈이다. 부자가 될 거야. 축하해, 엠마. 첫 판부터 잭팟이구나. 대박이다. 난 이제 만수르야. 나보다 부자는 없어. 축하해, 엠마. 조용, 내 행복을 마음껏 누리게 방해하지 마. 난 엄청난 부자야. 난 행운아지. 도대체 얼마야, 이게? 이게 어디서 나는 냄새지? 미란다. 아직까지도 쓰레기를 파헤치고 있는 거야? 음. 그럼 어쩌라고. 선택의 여지가 없는데. 여기서 세련된 모자랑 사탕도 찾았어. 그리고 마이크랑 비슷한 뚫어뻥도 있어. 도레미파솔라시. 신나게 노는 게 방해하진 않겠지만 아무래도 향수 좀 뿌려야겠어. 이 끔찍한 냄새가 온 방에 퍼지잖아. 꺼져. 이건 내 박스라고.
Okay.
친구들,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된다. 이번엔 운이 좋을 거라고 믿어. 맞아, 미란다. 이제서야 너도 빛을 보는구나. 아주 맛있는 게 당첨됐어.
Could you please?
빵? 이걸로 뭘 어떡하라는 거지? 그냥 빵만 먹으면 별로 맛없을 텐데. 누가 그냥 먹으래. 여기 소세지도 있어. 이제 핫도그 만들 재료는 다 있지?
Cool! Hey!
우와, 보아하니 아주 맛있는 점심이 되겠는걸?
What?
이게 다가 아니야. 소스 없는 핫도그가 뭐람? 너를 위해 케첩과 머스타드도 준비했어. 왜 나한테 뿌리는데? 그래도 그냥 핫도그에 발라 먹으면 돼. 정말 고마워. 이런 행복도 오랜만이네.
Mm, yeah. Cool! All right.
정말 맛있다. 너무 행복해. 미란다, 네가 좋아하니 나도 기분이 좋다. 이젠 엠마 차례야.
Hello!
이번엔 뭘 누르지? 노랑색. 마치 푸른 하늘의 해 같아. 후회할걸. 왜냐면 고약한 생선이 당첨됐으니까.
P U.
생선 하나로는 안 끝나겠지? 아마 더 떨어질 거야.
P U. Uh-oh.
다행히도 나에겐 우산이 있지. 엠마는 냄새가 안 나도 주변에서는 끔찍하고 마치 사람이 죽은 듯한 냄새가 올라올 거야. 이제 어떡하라고? 그냥 이 생선이랑 같이 썩어가라고? 아니, 너를 위한 선물이 있지. 그건 바로 새로운 친구야. 얘 이름은 나비야. 잘 친해져봐.
Come on! What?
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해. 떨어져. 아, 맞다. 걔 좀 사나워. 그래도 잘해봐.
Okay.
미란다, 잘 지내? 아주 좋아. 엠씨 양반, 당신을 위해 핫도그도 준비해뒀어. 오, thank you. 너무 맛있는데?
Thank you.
고양이가 왜 필요한지 알겠다. 내 생선을 다 먹어주고 있어. 걘 생선을 먹고 난 핫도그를 먹고 아주 맛있네.
이번엔 누가 먼저 버튼을 누를래? 나 벌써 무슨 버튼을 누를지 골라놨다고. 파랑이가 날 실망시키지 않겠지?
Come on!
이 버튼 뒤에는 아주 맛있는 게 준비되어 있어. 파스타와 치즈? 벌써 이탈리아 향이 온 방에 퍼지는걸?
What?
파스타? 그치만 이렇게 면만 먹는 건 별로 맛없는데.
Awesome!
치즈도 있다고 말했잖아. 이제 완벽해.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아. 완전 꿀맛.
Hmm.
이게 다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이야. 여기 소스도 받아. 이런 것까지는 원하지 않았는데 내 머리에 케첩이 흠뻑 묻었어. 미안해, 엄마. 내가 왜 그랬지?
Sorry.
삐지지 마. 아, 맞다. 여기 바질릭도 받아. 어휴, 내가 정말 못 살아. 이제 음식은 끝났어. 미란다, 이제 너에게 갈게. 네 차례야. 버튼 눌러. 나도 맛있는 거 좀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배고파. 원하던 바대로야. 맛있는 이탈리안 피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 아, 피자는 좋아하지만 왜 이렇게 던지는데? 얼굴에 피자가 다 묻었잖아.
Sorry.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아무래도 난 이탈리안 요리사가 되는 건 아닌가 봐. 그냥 항상 그랬듯이 재미있는 챌린지의 엠씨나 해야겠어. 친구들, 이번이 마지막 찬스야. 잘해보라고. 이 마지막 찬스에 내 행운을 다 쏟아붓겠어.
What?
빨강새가 날 실망시키지 말아다오. 결국 실망시키는군. 오래전부터 더러운 옷이 쌓이고 쌓였는데 지금이야말로 처리할 때다. 이게 뭐지? 이 더러운 양말과 반팔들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어우, 더러워. 중요한 건 세제랑 물을 까먹지 말아야 되죠. 그치만 난 다 기억한다고. 뭐 하는 거야? 내 박스 안에서 정말로 세탁을 하려는 거야? 내가 그럼 여기에 왜 왔겠니? 이걸 다 집에서 하긴 시간이 없다고. 조심해. 좀 어지러울지도 몰라. 물도 붓고. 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
돌려볼까? 잘 되고 있어. 완벽해. 미란다. 이젠 네가 버튼을 누를 차례야. 알았어. 운이 좋은데. 아주 크고 맛있는 케이크 당첨이야. 오늘이 생일이라고 생각해.
Could you please?
그 대신 이 찬스를 놓치면 안 돼. 이 케이크 받아. 벌써 두 번이나 나에게 음식을 던졌어. 왜 이러는 거야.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받아. 반짝반짝 빛나는 게 파티의 분위기를 더 띄워줄 거야.
Wait a minute.
마지막으로 폭죽이다. 미란다 준비됐어? 이 파티는 정말 별로야. 그래도 나보단 나아. 여기 내 양말, 팬티, 반팔들 다 깨끗이 빨았어. 나도 깨끗해졌네.